비 오는 거리를 걸었어. 너와 걷던 그 길을. 눈에 어리는 지난 얘기는 추억일까. 그날도 비가 내렸어. 나를 떠나가던 날. 내리는 비에 너의 마음도 울고 있다면 아, 다시 내게 돌아와줘. 기다리는 나에게로 그 언젠가 뛰어와 준 듯 미소 짓던 모습으로. 아, 사랑한 건 너뿐이야. 꿈을 꾼 건 아니었어. 너만이 차가운 이 비를 멈출 수 있는 걸. 그날도 비가 내렸어. 나를 떠나가던 날. 내리는 비에 너의 마음도 울고 있다면 아, 다시 내게 돌아와줘. 기다리는 나에게로 그 언젠가 늦은 듯 뛰어와 미소 짓던 모습으로. 아, 사랑한 건 너뿐이야. 꿈을 꾼 건 아니었어. 너만이 차가운 이 비를 멈출 수 있어. 아, 사랑한 건 너뿐이야. 꿈을 꾼 건 아니었어. 너만이 차가운 이 비를 멈출 수 있는 걸. 너만이 차가운 이 비를 멈출 수 있는 걸. 볼륨업 스케줄 알려주셔도 될까요? 어, 하셨는데, 아, 예. 볼륨업은 매, 매일 하는데요. 월요일 빼고. 제가 하는 날짜가 십일월 이십오일하고 십이월 십일 두 번 잡혀 있네요. 그 이후로 십이월 말경에는 어찌 될지 아직 스케줄이 안 나왔어요. 이번에 공연을 많이 못해요. <laughs> 다른 우리 그 이음밤 때문에 평일 공연은 아예 못하고요. 주말에만 어떻게 시간 내가지고 하고 있어서 많이 못하는데 와주시면 thank you지. 이 노래는 김경호 씨가 피처링을 해주셨죠. 어제 대전에서 같이 공연했었는데, 오, 김경호 씨가 우리 좋은밤 라이브에 예, 드디어 어, 행차하십니다. 날짜는 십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생방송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될 거니까 그때 많이들 봐주시고요. 우리 주변에 김경호 씨 팬들 계시면 좀 소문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세준, 김경호가 함께했죠. 날아올라 들려드립니다. 요즘 말이지 참 살기 힘들어. 내 뜻대로는 되는 것 하나 없네. 몸은 힘들어 또 마음은 병들어. 사는 게 헬, 왜 태어났니. 허나 남의 탓만 수저 탓만 하며 살 수 없어. 내게도 언젠가 기회가 올 거야. 그래 어차피 인생이란
내가 사는 것
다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거니까
정말 이렇게 시시하게
끝낼래.
바닥 섰잖아. 다시 한번 날아올라. 젊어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말이 아쉽지. 안 사요 돈 없어요. 그냥 이대로 그냥 나 홀로 포기가 습관돼버린 지 오래.
허나 남의 탓만 수저 탓만 하며 살 수 없어. 난 말야 아직도 꿈꾸고 싶은 걸. 그래 어차피 인생이란
내가 사는 건
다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거니까.
정말 이렇게 시시하게
끝낼래.
바닥 쳤잖아 다시 한번. 그래 어쩌면 인생이란
바꿔가는 건
비록 쉽지는 않겠지만
할 수 있어 나.
정말 이렇게 시시하게
끝낼래.
바닥 쳤잖아 다시 한번. 정말 이렇게 시시하게
끝낼래.
바닥 쳤잖아 다시 한번. 시간 있잖아 다시 한번 날아올라. 자, 어이구 시간이 벌써 이렇게 갔군요. 자, 오늘도 두 시간 동안 꽉 채워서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아, 약 필요 없는 <laughs> 방송, 어, 김치찌개처럼 푹 끓여서 아주 맛있어지는 그런 방송 될 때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자, 이세준의 음악이 좋은 밤, 지금까지 이세준이었습니다. 주무세요.